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어두움이 지나가고 빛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화요일 새벽 예배에 함께 모이신 여러분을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이제 선택할 때가 왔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통해 더이상 지체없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 장의 본문을 살펴 들어가면 짙은 구름에 둘러싸인 한 천사가 손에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내려옵니다. 그의 오른발은 바다에, 그의 왼발은 땅에 디뎌 있는데, 이는 바다와 육지, 곧 세상의 모든 영역이, 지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사자처럼 외치자 일곱 번개가 대답을 하지만 그 말은 기록되지 않는데, 하늘이 잠시 말을 아끼는 이유는 아직 땅이 들어야 할 더 중요한 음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천사는 오른손을 들어 맹세합니다. 이제 더이상 지체가 없다. 인류가, 인류의 역사가, 인류의 시간이 잔혹하게도 종말의 때로 다가가는 이 시간, 종말의 때에 악이 아무런 제재 없이 활개치는 것처럼 보였던 이 시간, 마치 하나님이 멀리 물러난 듯 사람과 상관없이 보였던, 피조물과 상관없던 그 시간을 단숨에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관통시키는 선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더는 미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은 동시에 그동안 지체가 멈춤으로써 우리에게 대한 실망으로 하나님께서 무기력을 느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열어두신 인내였음을 역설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하늘은 멈추었던 시계를 다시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을 알리는 이 선포 다음에 펼쳐지는 장면은 조금 뜻밖입니다. 천사는 보좌에서 내려온 불을 향로에 담아 땅에 붓지 않고 먼저 요한에게 두루마리를 건네며 먹어라 합니다. 말씀이 문자로만 머물면 선언으로 끝나지만 사람이 받아들여 몸속으로 말씀을 녹아내면 그 말씀이 역사 속으로 실제로 현실의 실체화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이 천사가 시킨 대로 두루마리를 입에 넣었을 때 달콤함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리가 분명히 드러났다는 환희를 느끼는 것이면서 하나님의 빛이 끝내 어둠을 이긴다는 기쁨이 그에게 꿀같이 다가옴을 보여주는 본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뱃속으로 들어가자 요한은 쓴맛을 느끼게 됩니다. 즉, 진리의 빛이 우리의 삶을 정면으로 비추게 되면 우리가 숨겨두었던 이기심과 자만심, 자존심, 그리고 왜곡된 습관이 선명하게 하나님 앞에 드러나기 마련이기에 복음은 언제나 달콤함과 쓰라림을 동시에 가져와 달콤함은 소망을, 쓰라림은 책임을 일깨웁니다. 이 본문은, 이 대목은 교회가 현실 속에서 해야 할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데, 하나는 하늘의 공의를 그대로 선포하는 일, 또 다른 하나는 그 공의를 자기의 삶으로 녹여내는 일입니다. 공의를 선포한다는 것은 세상이 실제로 움직이는 기준을 위에서 아래로 전달한다는 뜻으로, 공의가 일반 사회나 문화로 만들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된 형태로 주신 역사적, 현실적 사실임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공의를 삶으로 녹여낸다는 것은 내가 선포한 그 공의의 기준이 내 생각, 내 언어, 내 관계, 나의 사회적 책임을 비추도록 내어 맡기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먹는다라는 표현이 사용됩니다. 입에만 머무는 말씀이 아니라 기질과 습관, 그리고 경제활동과 인간관계 속으로 스며든 말씀이야말로 비로소 공의가 실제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선언이 땅의 실제가 되는 통로는 의지를 통한 구체적인 순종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첫걸음은 정직한 용기입니다. 내 자신이 무시해온 불의가 무엇인지, 내가 외면한 이웃의 신음이 무엇인지, 또 자신에게 묻고 귀를 기울이는 일입니다. 그 다음 걸음은 기도로 나아가는 자세로 숨기고 싶었던 부끄러움과 억눌린 억울함을 하나님께 진실로 토로해야 합니다.
항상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눈물 섞인 기도를 부끄러워해야 하지 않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눈물 섞인 기도는 하늘 제단 가장 깊은 곳에 보관된 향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 어린 기도, 그 향을 공의를 위한 재료로 사용하십니다. 마지막 걸음은 의지로 작은 행동을 택하는 결단입니다. 정직함과 선함으로 빈정거림을 삼키며 낯선 이를 위한 사소한 행동들이 하늘 공의를 현실에 적용시킵니다. 이러한 우리의 작은 순종은 돌처럼 무거워 보이는 이 세상의 구조를 조금씩 하나님의 공의 쪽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종말을 공포가 아닌 하나님의 완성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더 이상 지체가 없다 라는 선언은 파괴를 예고하는 경고가 아니라 빛이 도착한다는 새벽의 종소리입니다. 진리는 이미 밝았고 우리는 그 빛이 완전히 펴질 때까지 어둠 속에서 촛불 하나를 드는 사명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말을 기다린다는 것은 세상이 어두워질수록 빛을 품은 작은 선택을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의미합니다. 한 걸음의 정직, 한 걸음의 진실, 한 걸음의 돌봄이 모두 어린 양이 완성하실 큰 그림 속에 자리 잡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의지와 우리의 작은 행동을 잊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것들을 통해 역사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 자신에게 조용히 지금 내가 외면한 불의가 있는가? 있다면 무엇인가? 그 불의를 하나님께 정직히 고백하는 기도를 하는가? 내 의지로 고백하고 실행하는 작은 정직과 돌봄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성실히 답을 한다면 우리의 하루는 본문의 천사가 맹세했던 그 선언, 더 이상 지체가 없다 라는 선언을 현실 속으로, 현재 지금으로 불러오는 작은 발걸음이 계기가 될 것입니다. 끝으로 기억하십시오. 달콤함과 쓰라림이 공존하는 말씀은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달콤함은 소망을 품게 하고 쓰라림은 책임을 일깨워 완성의 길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마지막 때를 위한 하나님의 공의는 이미 선포되었고, 회개를 위한 자비의 문도 아직 열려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선택입니다. 바람이 잦아든 새벽 공기처럼 고요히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오늘의 순종을 향해 한 발 내디디십시오. 그렇게 우리의 평범한 하루가 하늘의 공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땅에 심는 씨앗이 되며 그 씨앗이 모여 마침내 새 창조의 숲을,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정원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한마디 고백을 하며 새벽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그 숲을 심고 가꾸는 동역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드디어 당신의 뜻이 완성되리라 선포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정직한 질문과 작은 순종으로 하늘의 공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땅에 심고 변화하며 우리의 삶의 체득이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선함과 진실을 비추어 모두에게 새 희망을 보여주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더 이상 지체 없음을 우리가 깨닫고 조금 더 조금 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하루하루를 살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종말의 때까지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